주 안에서 주리 눈 감고 내 모습 보니 내 안에 자랑할 것 아무것도 없네. 고난의 터널을 지난 후에야 그 사랑 알게 되었네. 주 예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는 인생인 것 나의 약함을 십자가에 못 박고 주의 십자가만 자랑하며 살리라네. 주 앞에서 겸손히 무릎 꿇고 기도드릴 때 우리 내 안에 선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선한 것이 아무것도 없네. 고난의 터널을 지난 후에야 그 사랑 알게 되었네. 주 예수로 옷 입지 아니하면 추한 나의 모습인 것 나의 주님을 내 마음에 모시고 예수 이름만 찬양하며 살리라. 주와 무릎 꿇고 기도드릴 때 내 안에 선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안에 선한 것이 아무것도 없네. 고난의 터널을 지난 후에야 그 사랑 알게 되었네. 주 예수로 옷 입지 아니하며 주 한 자의 모습이요 나의 주님을 내 마음에 모시고 예수 이름만 찬양하며 살리라. 기도합니다. 우리 주님 오실 날이 문 가까이 와 있고 세상은 악은 창궐하고 죄는 관영한 시대입니다. 물이 없어 가람이 아니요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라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지금 말씀의 홍수시대에 말씀의 기갈이라니 아버지 하나님, 귀 있는 자들은 성령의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 작은 교회 살리기 주최로 우리 백양 수양관에서 어제부터 수련회 집회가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냥 사람만 왔다 모이는 자리가 되지 않게 하시고 이 자리에 우리 주의 영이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주님이 함께하는 귀한 복된 시간 되게 하옵소서. 종을 세우셨사오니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작은 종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자랑할 수 있습니까? 사도 바울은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라고 그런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게 하시고 또 종을 세우셨사오니 붙들어 주셔서 오직 복음의 생명의 말씀만이 증거되어지는 복된 시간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들을 길을 열어주시고 아버지 곳에 온 자들마다 한 영혼도 거저가는 심령이 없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가정 갖가지 문제들이 해결받고 응답받고 풀어주고 열려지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옆사람 집사람 한번 인사합시다. 존귀한 우리 목사님이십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제 이름이 금자예요. 금자. <laughs> 이제 금자에다 아들 자자인데요. 제 이름의 유리를 조금 소개하면 우리 오빠가 셋을 낳고 8년 만에 저를 낳았어요. 제가 고향이 인천입니다. 우리 시집은 전라도 장성이고 우리 친정은 경상남도 합천이고 <laughs> 그렇게 했는데 제 배고 낳고 막 집을 사고 돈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때 제 돌사진을 찍어놓은 게 울면서 울면서 제 돌사진을 보여드렸는데, 그래서 그냥 금덩어리 나타나서 금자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저만 금 같은 자녀가 아니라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금 같은 자녀요, 복된 자녀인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제목이 뭐라고 그랬어요?
내가 흔적을 가졌느냐?
잊어버렸죠?
예수님의 흔적을 남기는 사람입니다.
예수를 가졌느냐?
늘 남겼습니다.
<laughs> 다들 나는 어떤 흔적을 가졌습니까?
나는 어떤 흔적을 남겼습니까?
사람은 죽어서 뭘 남긴다고 그래요? 이름을 남기고 짐승은 가죽을 남긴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뭘 남겨야 될까요? 영성의 발자취를 남겨야 될 줄 믿습니다. 히브리서 11장에 보면 16명의 믿음의 선지들이 쭉 나옵니다. 모세는 애굽에 있던 노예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켜서 구원하는 그런 역사가 있고, 엘리야는 3년 6개월 동안에 이스라엘 땅에 비를 내리지 않는 그곳에 우상을 섬겼던 아합이 우상을 섬겼던 그 나라에 기도함으로 비를 내리게 했던 그런 역사, 또 에스더는 몰살에 처한 자기 민족을 추우면 추우리라 금식하며 왕에게 나갔던 그런 흔적들이 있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의 흔적은 무엇일까요? 이 사도 바울은 다메섹에서 주님을 만난 후에 그는 단번에 회심을 통해서 완전히 변화되는 삶을 살았어요. 그 전의 삶은 어떤 삶이었을까요? 예수 믿는 자들을 핍박하고 옥에 가두고 정말 앞장섰던 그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그 후에 단번에 회심을 통해서 어제까지 핍박하던 바울이 예수를 만난 후에 바로 복음을 전합니다. 복음을 전하니까 저건 무슨 핍박하던 저 바울이 아니냐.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소에 가서 자기 고향에서 10년을 칩거합니다. 아라비아 광야에서 3년 훈련을 받고 다소에서 10년을 칩거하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10년 동안 이 사도 바울의 개조를 하는 겁니다. 생각을. 율법을 복음으로, 정죄를 사랑으로. 이 사도 바울이 가는 곳마다 흔적들을 남겼잖아요.
아멘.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의 고린도후서 11장에 쭉 보면 자기의 자랑을 간증을 하는 겁니다. 동조의 굴혈과 40의 감한 한 대 말을 5번이나 태장을 맞았고, 배고픔과 굶주림과 이런 모든 것들을, 그것을 자기 약한 것들을 자랑했다고 합니다. 여러분의 자랑은 무엇일까요?
여기 중에 어떤 목사님은 아들 집 사줬다, 뭐 육신의 것들은 막 자랑을 해요. 육신의 것들은 땅에 쌓는 거잖아요. 어제 우리 한장성 목사님이 말씀하셨나요? 네, 권장성 목사님이 땅의 길과 하늘의 길이라고 하잖아요. 땅의 것들은 소용이 없는 거예요. 하늘의 모든 것들을 쌓아놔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막 아들 집 사주고 뭐 했다고 막 자랑하는데 하나님 앞에는 너무도 인색한 사람들이 많아요. 자기한테는 부하고 하나님 앞에 인색한 자가 있어요. 누가복음 12장에 보면 어리석은 부자가 나오잖아요. 하나님께서 풍요를 주고 엄청난 풍요를 줬는데 하나님 앞에 감사치도 못하고 그 밭이라는 것은 호라예요. 호라. 한 마지 두 마지 밭이 아니라 영어로 그라운드예요. 88 운동장만한 그런 운동장인데 혼자서 농사 질 수 없어요. 소작인을 두고 농사를 해야 되는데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은 사람의 출생과 죽음과 비를 내리게 하는 이런 건 할 수 없지만 감사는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은혜 받은 자에게 감사할 수 있는, 하나님 앞에 감사를 잃어버리고 소작인들의 수고를 잊어버리고 내 영혼아 먹고 마시자. 내 영혼아 먹고 마시자. 그랬을 때 우리 주님 뭐라고 해요? 이 어리석은 자여, 하나님께 부요치 못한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취하면은 쌓아둔 것이 무엇이 될 것이느냐 그러잖아요. 우리는 어떤 흔적을 가지는 것이 됩니까? 우리는 다른 거 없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자기는 십자가를 오늘 14절에 보면 우리는 어떤 흔적인가요? 십자가를 자랑한 것이 예수의 흔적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 예수의 흔적이 영어로 보면 Jesus brand mark라고 나와요. 우리 세상에 브랜드가 유명한 브랜드가 많죠. 브랜드는 뭐예요? 값이 나가는 것이잖아요. 나이키, 신발 나이키 최고죠. 나는 뭐 가방이 뭐 디올이라든지 샤넬이라든지 이런 메이커 같은 건 잘 몰라요. 그냥 들고 다니기 편한 것들을 들고 다니지 메이커가 뭔지도 모릅니다. 세상에 메이커들은 몇 천만 원, 롤렉스 시계 같은 거는 몇 천만 원 이런 걸 사더라도 우리 예수는 돈으로 살 수 없는 정말 최고의 브랜드가 예수인 줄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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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년 전에 동계올림픽에 그 패딩이 엄청 유행이 됐잖아요. 그 패딩을 주문하려면 이미 벌써 마감이 돼가지고요, 살 수가 없었어요. 어떤 사람은 자기 아들 대기업에 들어갔다, 어디 서울대 나왔다, 연대 나왔다. 그건 다 소용없는 거죠. 우리 자랑할 것은 오직 십자가 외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성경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전 세계가 사용하는 그 용어가 갈라디아 2장 20절입니다. 우리 한번 갈라디아 2장 20절 한번 찾아볼까요? 갈라디아 2장 20절 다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다 찾으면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할렐루야. 이 사도 바울의 첫 번째 인사가 내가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사람의 뜻으로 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으로 됐다라는 거예요. 아멘. 자기가 사도가 됐다라는 거. 만삭되지 못하고 저희 중에 괴수를 하나님께서 사도 삼아주셔서 복음을 전하게 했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얼마나 은혜가 크면 자기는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는 거예요. 내 속에 그리스도가 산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속에 그리스도가 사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그리스도가 정말 내 안에 있습니까?
아멘.
정말 있습니까?
아멘.
할렐루야.
아멘.
내 속에 그리스도와 날마다 동행하는 삶이 성령 충만한 삶인 줄 믿습니다.
아멘.
뭐 다 자빠뜨리고 엎어뜨리고 뭐 입신 들어가는 게 성령 충만한 게 아니라 나와 늘 주님과 동행하고 늘 진리로 조명받아서 성령에 완전히 붙잡힌 바 되어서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살아가는 것이 성령 충만한 삶인 줄 믿습니다. 고린도서 13장 5절에 보면 저는 어디 가든지 이 말을 꼭 전합니다. 너희가 너희 자신이 믿음입니까? 너희 자신을 시험하여 확증하라. 네 속에 예수가 없으면 뭐라? 버림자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사역을 하고 다닙니다. 예수와 상관없는 사역을 하고 다녀요. 자기 사역하고 다녀요. 계시록에 보면 마지막 교회 라오디게 교회 있잖아요. 문 밖에서 문을 두드리느니 주님은 저 뒷방에 앉아 계셔요. 제가 할게요. 내 생각이, 내 방법이, 내가 앞서는 것은 인본주의입니다. 할렐루야. 저도 상동에서 한 영성운도 하고 찬양신학교도 하고 여러 가지 했지만 그때는 내가 먼저 앞장선 거예요. 내가 앞장서서 내 생각이 앞서서 뭐 어떤 감동이 와서 막 하는 거지만 내 감정에 먼저 앞서다 보면 맨 처음에는 되는 것 같지만 시행착오가 이루어져요. 할렐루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것들은 완전하게, 할렐루야.
아멘.
내가 힘쓰고 애쓰고 안 해도 하나님은 정말 멋지게 일을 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아멘.
내가 하면은 주님이 일 안 하십니다. 다 내 거를 내려놓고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길 때 하나님이 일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아멘.
십자가를 자랑하는 건 두 번째 뭐냐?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믿음으로. 우리는 마땅히 죽었던 우리들이 아닙니까? 에베소에 보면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들이에요. 죽을 수밖에 없는 게 아니라 이미 영적으로 죽었던 죄는 단절되는 거예요. 아담의 원죄로 인해 우리가 주님 앞에 나갈 수 없는 하나님과의 단절이 가장 큰 죄입니다. 무서운 죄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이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말씀으로 오신 성 인카네이션, 말씀이 육신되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인류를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줄 믿습니다.
아멘.
이 십자가형은 죄인들이 받는 형이거든요. 십자가는 저주의 십자가입니다. 그 십자가 내가 져야 할 십자가. 근데 우리 주님이 대신 지셨지 않습니까?
아멘.
말할 수 없는 아픈 상처 있나요? 누구에게도 보일 수 없는 아픈 고통 있나요? 너의 고통이 아무리 크다 해도 주님 고통만 봐요. 너의 삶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십자가 바라보세요. 온몸에 창과 채찍 맞으신 참혹한 주님 모습, 멸시천대 그 고통 누굴 위해 당하셨나? 십자가 위에 부활의 영광 이끄신 지금의 고난이 예수 믿으시리라.
네.
여러분, 고난 없이 영광이 없습니다. 그 죄인들이 져야 할 십자가, 그 십자가가 갈보리산에 세로의 십자가, 가로의 십자가가 있어요. 근데 영화는 뭐 그냥 다 가로 세로 된 십자가를 지고 가지만 세로의 십자가는 갈보리 이미 세워져 있어요. 세로의 십자가만 이 죄인들이 지고 가는 건데 80km입니다. 80km. 그래서 비아 돌로로사라는 것을 슬픔의 길인데 그를 두 번을 돕니다. 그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왜? 첫째는 죄를 알리기 위해서, 또 그 증인을 찾기 위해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3년 6개월 동안 따라다니면 그들이 증인돼야 되는데 십자가 앞에 다 그들이 다 도망가 버렸습니다. 그리고 39대를 맞는 채찍이 있어요. 율법에. 그래서 이 사도 바울 있잖아요. 40에 하나 가마매를 5배나 태장을 맞았다고 그랬잖아요. 이 채찍은 5m가 됩니다. 거기 끝에는 유리, 쇠 이런 것들이 달려서 한 번 피가 나오면 다 살이 튀깁니다. 그 고통을 다 당하시면서 그 누가복음 23장에 보면 양쪽에 두 강도가 달려있잖아요. 마태복음 27장 44절에는 며칠 두 강도가 비웃었어요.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너도 구원하고 우리를 구원해봐라. 근데 누가복음 23장에는 저들이 비웃을 때, 어떨 때? 저들이 비웃을 때 침뱉고 모욕하고, 응? 로마 군병들은 그때는 옷이 금값입니다. 지금은 옷이 지천이기 때문에 싸지만 그때는 옷이 금값이에요. 서로 그 옷을 제비뽑아 나눠갖는. 그때 우리 주님이 하늘 향하여 뭐라고 합니까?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알지 못하니 저들의 죄를 용서해달라. 그 용서의 한마디에 한 강도가 회개하는 역사가 있어요. 오늘 주여, 주는 뭐예요? 주권자, 주님, 구원자라는 것이. 주여, 오늘 당신이 임할 때 나를 기억하소서. 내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할렐루야.
아멘.
우리 주님의 용서의 한마디에 한 강도가 회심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있습니다. 우리는 말로만 용서하는 것이 아니라, 말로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멘트용인지 립서비스인지 알잖아요. 사랑은 계산하지 않는다고 그러잖아요. 사랑은 진실이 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주님의 그 빚진 자, 복음의 빚진 자, 은혜의 빚진 자, 구원의 빚진 자입니다.
우리가 뭘 자랑할 것이 있어요? 뭘 자랑할 것이 있어요? 예수님의 구원의 사랑, 구원의 십자가, 부활, 이제 다시 오실 주님의 재림을 증거하는 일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우리는 십자가만 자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새 사람이 되는 것이 예수의 흔적을 가진 겁니다. 오늘 15절에 보면 그렇습니다. 할례나 뭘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은 것만이 중요하느니라 하면서 고린도서 5장 17절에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도다. 새 번역 성경에는 이 새 사람이 된다는 것이 어떤 것인가? 옛 것이 완전히 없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옛 것이 완전히 없어지는 거예요. 근데 아직도 예수 앞에 나오지만 한 다리는 세상에다가 한 다리는 믿음 안에다가 아직도 세상 것을 버리지 못하고 세상의 인생의 자랑, 안목의 정욕, 이것은 뭐요? 세상 것, 세상을 사랑하는 하나님께 원수됨을 너희가 알지 못합니다. 옛날 생활 방식, 거짓된 거, 욕망, 부패하는 것들이 완전히 벗어버려야 돼요. 에베소서 4장 23절에 보면, 22절에서 23절에 보면 유혹을 따라 썩어자는 옛 구습을 벗어버리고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새 사람을 입으라. 할렐루야.
아멘.
아멘. 우리는 옛 것들을 다 벗어버려야, 다 내려놔야 돼요. 근데 우리가 옛 것이 옛 모습이 나타나요. 우리는 완전히 사도 바울이 다메섹 때 주님을 만난 자는 변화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습니까?
아멘.
정말 인격적으로 만났습니까?
아멘.
성경에도 정말 모든 복음서에도 보면 예수님을 만나서 치료받지 못한 자가 없고 문제 해결받지 못한 자가 없어요. 근데 여러분들 아직도 문제 속에 살고 질병 속에 살잖아요. 응? 우리가 주님을 독대하는 그런 시간이 있어야 돼요. 할렐루야.
아멘.
독대하기 전에는 나의 힘으로, 나의 능력으로, 내가 배운 지식으로, 내 경험으로 할 수 있다. 하지만 진짜 주님을 만난 자들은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우린 정말 아무런 존재가 아니에요. 할렐루야.
아멘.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 살 수 없는 우리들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분처마다 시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이 우리 주님이 함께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랬을 때 빌립보서 4장 23절에 뭐라고 해요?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